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입학하는 경북대 자연계열 이의 이 번 문제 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연계열 이 번은 경북대 의대 논술이죠. 의대 논술은 수학 물들이기가 가장 잘해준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수학 물들이기를 통해서 여러분 어, 의대의 꿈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고 써내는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합차 공식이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마탄 탄분의 탄 푸탄이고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일푸탄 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시문 나는 부분적분이죠. 어, 프라임 떼고 프라임 옆집 주고 적분하는 게 부분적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시문 다는 뭐죠? 미분값이 양수면 증가하고 미분값이 음수면 감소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제시문 라는 뭐죠? 사이값 정리죠. F랑 A, 어, 에프엑스가 연속이, 사이값 정리는 연속이 꼭 필요하죠. 연속일 때, 어, 연속일 때, 어, 그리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달라야지 이 사이의 사이값을 갖고 올 수가 있잖아요. 사이값 K를 하나 갖고 오면 이게 이제 A, 이게 에프에이가 되겠고 이게 에프비가 되는데, 사이값 K를 하나 갖고 오면 이리 오는 놈이 적어도 하나 존재하죠. 이, 이 그림에서는 세 개 존재하는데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어, 사이값 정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건 샌드위치 정리가 되겠죠. 어, 에이엔, 씨엔, 비엔 크기가 이렇게 되는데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 얘도 알파로 수렴하면 가운데도 알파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 이거 샌드위치 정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제시문 들어갈게요. y는 엘엔엑스랑 y는 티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t값의 범위가 영에서 베타일 때, 어, 그리고 곡선 또 엘엔엑스가 이제 요 티엑스가 두 점에서 만난다 했잖아요. 그 점을 피원, 피투라 하고 x좌표가 교점 x좌표가 에이원, 에이투라 하고 에이원이 작은 놈, 에이투가 큰 놈 했을 때, 어, 엘엔엑스 피원, 피투에서 두 접선이 만나는 점을 R이라 했을 때, 어, t가 영에서 베타라 했을 때 베타 값 구하라겠죠. 그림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여기가 에이원 되겠고 여기가 에이투가 되겠고, 여기서 접선 긋고 여기서 접선 그어가지고 만나는 점을 뭐라겠죠? 여기 이 점이 R이 되겠죠. 여기가 피원이 되겠고 여기가 피투가 되겠고, 베타 값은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기울기 t의 범위가 되겠죠. 그럼 당연히 기울기는 이렇게 있을 때, 어, 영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데 영보다 살짝 크면 두 점이니까 t가 영보다 커야지 두 점이죠. 그리고 이 접할 때, 어, t값을 구하고, 접할 때 t값 구하면은 어, 이게 이 접할 때 t값이 베타가 되죠. 이거보다 살짝 작아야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겠죠. 두 점에서 만나니까 접할 때, 어, t값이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접할 때 p값을 구하기 위해서, 음, 접점을 알파로 놨어요. 접점의 x좌표를 알파로 놓으면은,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를 알파로 놓은 거죠. 여기를 알파로 놨을 때 어, 여기다 알파 넣은 거랑 여기다 알파 넣은 거랑 같겠죠. T 알파랑 ln 알파랑 같겠고, 기울기는 요거 미분하면 y prime x분의 일인데 거기다 알파 집어넣은 게 기울기니까 알파분의 일이 기울기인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t가 되겠죠. 알파분의 일이 t가 되겠고, 그러면은 어, 요게 일이 되겠죠. 요게 일이 되니까 ln 알파가 일이 돼서 알파는 이가 되겠고, 이 접점은 이가 되겠죠. 접점은 이가 되겠고, 이 접선의 기울기도 어, 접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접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니까 어, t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일 때 어, 두 점에서 만나고 베타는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알피원과 알피투랑 엘엔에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그러니까 요 넓이가 에스티가 되겠죠. 요 넓이가 에스티가 되겠고, S 넓이가 에스티가 되겠고, 그 다음에 각 피원, 알피투가 세타 t가 되겠고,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 투가 되겠죠. 여기가 세타 투가 되겠고, 세타 t가 되겠죠. 세타 t가 되겠고, 탄젠트 세타 t를 에이원과 에이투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대요. 그래서 어, 탄젠트, 지금 세타 투가 이 그림에서 둔각이죠. 둔각인데 탄젠트 값은 음수 나올 텐데 절대치 씌웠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이렇게 썼을 때 K 더하기 L 값이 얼마냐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에이원이고 X좌표가 얘가 에이투가 되니까 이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죠? 이 접선의 기울기는 어, 지금 요거 미분한 게 x분의 일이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에이원분의 일이 기울기가 되겠죠. 이 접선의 기울기가 에이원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에이원, 티에이원을 지나니까 에이원분의 일이 기울기고 에이원, 티에이원을 지나니까 이게 접선이 되겠죠. 이 접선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 접선 요거 정리한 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피원에서 접선이 이렇게 되겠고, 같은 방법으로 쓰면 피투에서 접선이 이렇게 되겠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어, 두 직선에 이루는 각을 세타라 했을 때 우리 잘 아는 공식이 있죠. 탄젠트 세타가 어떻게 되죠? 탄젠트 세타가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세타일 때 기울기가 엠원, 엠투라고 했을 때 엠원 마이너스 엠투, 일 플러스 엠원, 엠투, 이게 잘 아는 공식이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세타고 어, 두 직선의 기울기가 엠원, 엠투일 때 탄젠트 세타가 이렇게 된다는 게 우리가 잘 아는 공식이니까 어, 엠원, 엠투가 지금 에이원분의 일이고 에이투분의 일이니까 에이원분의 일, 에이투분의 일이 탄젠트 세타 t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일 플러스 에이원 분의 일 곱하기 에이투 분의 일이고 분자 분모 에이원 에이투를 곱해가지고 계산하면은 지금 에이투가 에이원보다 크잖아요. 얘가 양수니까 절대치 있으니까 그대로 나왔죠. 일 플러스 에이원 에이투가 되겠고 이게 탄젠트 세타 t의 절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쓰라겠는데 지금 어떻게 쓰라겠죠? 요렇게 쓰라겠죠. 요렇게 쓰라는데 K가 일, L이 일 나온 거죠. 지금 K가 일, A가 일 나왔죠. K가 일, L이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넓이를 구하래요. 넓이를 구하면 어, 요렇게 넓이를 요렇게 썼을 때 M과 N을 구해가지고 두 개의 값을 어, 곱하래요. 이 넓이 지금 에스티는 여기 말하죠. 여기 넓이는 그러면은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이 넓이는 이제 이렇게 구하면 되죠. 이 접선에서 이 접, 요거를 에이원부터 티에이원, 에이투까지 적분하고, 아, 이 교점을 먼저 구해야 되는데, 교점은 어, 지금 접선 두 개가 이거죠. 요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X가 어, 티에이원, 에이투라는 거 금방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접선의 교점이 티에이원, 에이투가 되겠고, 요 직선은 에이원부터 에이투까지 적분하면 이제 요거 넓이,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겠고, 요 직선을 티에이원부터 티에이원, 에이투부터 에이투까지 적분하면 요 사다리꼴의 넓이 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요거를 밑에 거 요, 요 부분 있죠. 적분한 거 있죠. 요 엘엔엑스를 밑에 거 적분한 거 부분을 빼버리면 이 에스티가 나오겠죠. 그래서 에스티는 어떻게 되죠? 에이원부터 티에이원, 에이투까지 어, 피원에서 접선과 티에이원, 에이투부터 에이투까지 피투에서 접선을 어, 그 밑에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 밑에 엘엔엑스로 둘러싸인 그 밑에 넓이를 다 빼버린 게 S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열심히 어, 정리하면은, 아, 이거 정리할 때 이걸 이용해야 돼요. 뭘 이용해야 되냐면, 음, 지금 에이원이 여기다 넣은 거랑 여기랑 같죠. 그래서 티에이원은 엘엔에이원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티에이투가 에이투 여기다 넣어나 여기다 넣어나 같으니까 티에이투가 엘엔에이투가 되겠고, 요 사실과 요 사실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정리를 하면은 어, 넓이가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쓰라겠죠. 요렇게 쓰라겠는데 그게 그게 이제 요렇게 나왔으니까 어, M이 일이 되겠고 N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그래서 M이 일, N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투의 범위를 구하래요. 에이투가 지금 엘엔엑스가 있을 때, 티엑스 있을 때 여기가 에이원이고 여기가 에이투가 됐죠. 요 이게는 y는 티엑스가 되겠고, 요 에이투의 범위 구하라겠죠. 에이투의 범위 구하라 했으니까 어, 에이투의 범위가 A, 에이원, 에이투를 지금 t로 쓰고 싶은데 t로 쓸 수가 없죠. t로 쓸 수가 없으니까 샌드위치를 이용해 먹으려고 이제 범위 정도만 구하려고 하는 거죠. 범위 정도만 구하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엘엔엑스가 되겠고 y는 티엑스니까 두 개 뺀 거. 요놈이 이제 요놈이 영 되는 값이 영 되는 값이 두 근이 에이원과 에이투가 되겠죠. 에이원과 에이투가 되니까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그려서 미분하면 요렇게 되겠고, 그래서 증감표를 만들면 x가 어, t분의 일일 때, t분의 일 때 영이 되겠고, t분의 일보다 커지면 어떻게 되죠? 이게 커지면 이게 작아지니까 음수가 되겠죠. 음수, 양수가 되니까 t분의 일에서 극대가 되겠죠. t분의 일에서 극대가 되겠고, 그래서 t분의 일에서 함수값을 구하면은 어, 어, t분의 일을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게 마이너스 일 되고 얘가 어, 이게, 아, 이게 ln, 엘엔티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엘엔티가 되겠고, 여기다 t분의 일 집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지금 이 양수가 되겠죠. 지금 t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 t의 범위가 아까 이 저, t가 영보다 크고 얼마보다 작았었죠? t가 영보다 크고 접선의 기울기 이분의 일보다 작다는 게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이 이거라는 게 일 번에서 풀었었죠. 그래서 어, t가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기 때문에 요게 일보다 크겠죠. 요게 일보다 크니까 이게 양수가 되겠고, 그래서 요 그래프에서 얘가 양수라는 거 보였고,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는데 얘가 t분의 일이죠. t분의 일이고 이게 에이원이고 에이투인데 이게 이제 양수란 거 보였으니까 에이투는 t분의 일보다 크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이 증명이 됐죠. 에이투가 t분의 일보다 크다는 게 증명이 됐고, 에이투가 이제 요거보다 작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요거보다 작으려면 t의, t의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이쪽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값을 이 그래프에다 집어넣었을 때, 요 그래프에다 집어넣었을 때 음수임을 보이면 되겠죠. 그래서 얘 집어넣었어요. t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f에다 집어넣었을 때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음수임을 보이면 되겠죠. 근데 얘가 이미 음수죠. 얘가 음수기 때문에 얘가 양수임을 보이면 되겠죠. 얘가 양수임을 보이기 위해서 요거를 다시 어, t를 s라고 다시 놓고 지에스라 할게요. 요게 이제 양수임을 보이면 되겠죠. 양수임을 보이면 되는데 어, S prime이 이제 미분하면 요거 차수 하나 줄어들고 그대로 쓰고 요거 그대로 쓰고 이거 s분의 일 해가지고 정리하면 이제 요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게 영 되는 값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어, 거기서 최소값을 갖겠죠. 이렇게 최소값을 갖는데 이게 이제 양수임을 보여야 되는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최소값 갖는데 요 값이 이게 양수란 걸 보이면 이 값이 양수가 되겠죠. 이 값이 양수가 되니까 이 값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양수란 걸 보여야 되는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이 이 점 칠 알랄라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이게 오 점 사가 좀 더 되죠. 더 되니까 요게 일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에서 일보다 작은 수를 빼니까 양수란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값이 양수란 거 증명했고, 그럼 이제 증명이 끝난 거죠. 증명이 끝난 거죠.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니까 전체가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집어넣은 게 음수 나왔으니까 이 A란 것은 t분의 일과 t와 t의 마이너스 삼분의 오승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아래 x좌표 엑스티와 어, 이 다시 이에서 구한 에스티랑 세타 t 있었죠. 그거에 대해서 요거 극한값 구하라겠죠. 요거 극한값 구하라겠는데 지금 어, 지금 이렇게 구하라겠는데 어, 엑스티는 어떻게 되죠? 그 교점 엑스티는 어떻게 구했죠? 엑스티는 교점이 엑스티였는데 아까 이제 문제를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엑스티가 어, 요게 엑스티가 됐, 엑스티가 됐었죠. 요게 엑스티가 되겠고, 그래서 엑스티는 티에이원 에이투가 되겠고, 엑스티는 티에이원 에이투가 되겠고, 사인 세타 t는 얼마였죠? 사인 세타 t는 사인 세타 t는 어디서 구했었죠? 아까 앞에서 어, 어, 탄젠트 세타 t죠. 이 탄젠트 세타 t 구해야 되는데 탄젠트 세타 t는 아까 구한 게 여가 있었죠. 탄젠트 세타 t가 요거였죠. 탄젠트 세타 t가 요거란 거 알 수 있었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 t가 탄젠트 세타 t 절대치가 어, 일 플러스 에이원 에이투분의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이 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 구했었죠. 에스티가 뭐였죠? 에스티는 그, 사-, 그 넓이였는데 넓이도 구했었죠. 넓이는 앞에서 구했었는데 넓이가 적분으로 구했었죠. 사다리꼴 두 개에서 어, 엘엔 아래쪽 넓이 빼가지고 이렇게 나왔죠. 요게 에스티가 되니까 에스티를 다시 쓰면 에스티는 지금 이분의 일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 일 마이너스 티제곱 마이너스 티제곱 에이원 에이투 요게 에스티가 됐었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걸 다 집어넣어서 정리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거 이제 극한값 구하라 했죠. 지금 t는 영으로 가고 t는 영으로 가는데 에이원은 어떻게 되죠? 에이원은 아까 에이원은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에이원인데 이 접할 때가 기울기가 얼마였죠? 이분의 일이었죠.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어, 에이원은 이제 일과 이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가 접할 때 접점 이가 됐었잖아. 접점 이가 됐으니까 에이원은 일과 이 사이에 있죠. 일과 이, 접할 때가 어, 접점 이였으니까 일과 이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에이투는 이제 에이투는 지금 이 다시 삼 번에서 요놈과 요놈 사이에 있다는 거 보였죠. 그러면 에이원, 에이투 두 개 곱하면 t의 마이너스 일과 요놈 사이에 있는데 지금 t가 영으로 가죠. t가 영으로 가면은 영 뿔로 가는데 얘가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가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여기다 t제곱 곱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t제곱 곱하면은 t제곱 곱하면 얘가 t가 되겠고 t의 삼분의 일이 되죠. 이 곱하기 t의 삼분의 일이 되니까 어, t제곱을 곱하면 영으로 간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얘는 이제 영으로 가니까 날아가고 얘는 지금 무한대로 가는데 음, 분자 분모를 에이원, 에이투로, 에이원, 에이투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나누면 이가 되겠고 얘는 이제 일로 가니까 무시보고 그냥 일이라고 쓸, 쓸게요. 에이원, 에이투로 나누면 에이원, 에이투분의 일 더하기 일이 되는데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날아가죠. 그래서 이로 가겠죠. 그래서 답이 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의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